오빠들 안녕하세요. 최강파워짱짱 법사입니다. 오늘은 지하수렁에 왔으니까 첫사랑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무슨 상관이냐고요. 저도 사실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사실 첫사랑은 이루어질 확률도 드물고 끝나면 지하수렁 같은 느낌을 주니까 그냥 관계 있는 걸로 할게요. 싫다고요? 오빠, 부정적인 말 하지 마. 미간에 주름 생겨. 따라해보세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상어는 영어로 좋습니다. 아무튼 제 첫사랑은 열네 살이었는데요. 엄격하신 아버지와 자상하신 어머니 밑에서 마치 제주도 감귤 비닐하우스의 온기 안에서 화초처럼 자랐던 저는 처음으로 수학학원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수학이라고는 덧셈 뺄셈밖에 못하던 저는 처음 배우는 어려운 문자들과 기호들에 그만 정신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던 한 아이가 제가 불쌍해 보였는지 옆에 붙어서 수학을 알려주더군요. 그때 모든 시간이 멈췄습니다. 움직이는 거라고는 귀를 간지럽히던 연필 소리와 그 아이가 설명하던 문제들. 저는 그 시간 속에서 살며시 발걸음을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달리지 않는데 심장이 계속 떨리고 그 떨림은 밖으로 나가려고 온 몸을 간지럽히고 있었습니다. 그런 순간들이 몇 번 반복되고 저는 그만 정신을 잃고 말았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저는 학원에서 수학을 제일 잘하게 되었습니다. 그 아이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하루 종일 수학만 했던 것입니다. 대신 다른 과목들이 점수가 개판이 되어서 수학학원을 그만두고 다른 학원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제 첫사랑은 끝이 났습니다. 학원을 그만두던 날 그 아이에게 주려고 편지를 썼었는데 결국 전해주지도 못했습니다. 용기도 없던 제 사랑은 그렇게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로 하루 종일 머릿속에 그 아이가 떠올랐습니다. 밤새 뒤척이며 손으로 썼던 생각들이 입 밖을 통해서 그 사람에게 전달되길 간절히 바랐지만 그때 저는 너무나 어렸나 봅니다. 이후로 아우를 만나서 다시 사랑에 빠졌고 저는 모든 것을 잊게 되었습니다. 그 아이도 수학도 말이죠.
사실 지하수렁은 첫사랑이 아니라 와우였는지도 모르겠네요. 오랜만에 지하수렁에 오니까 그때 시절이 생각나서 끄적거려 보았습니다. 이제 영상을 마칠 시간인데 검은 추적자를 잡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자기 전에 문어 수크에다가 소주 한잔 해야겠네요. 제가 이렇게 수렁을 돌며 첫사랑을 떠올리듯 오빠들도 저를 떠올려주길 바라면서 이만 가보겠습니다. 내일 봐요.
Take me back to a place where I felt at home. Take me back to a day when we weren't alone. Take me back to an age when the world felt small. Way back before we blew it all. Take me back to a place where I felt at home. Take me back to a day when we weren't alone. Take me back to an age when the world felt